이거는 바루스 정글이기 때문에 인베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. 들어왔네. 들어올 줄 알았지. 근데 나는 알았는데 너희는 몰랐구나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.
와, 사 인 배치기. 아니 세트야. 베인이 잘렸는데 왜 거기서 맞딜을 하고 있어.
국왕 폐하의 이름으로 진영을 무너뜨려라! 눈도 깜짝 안 한다. 악의 무리는 죄값을 치르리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죽어라. 자, 여기서 강가체를 사는 게 좋을까요? 광전사의 군화를 사는 게 좋을까요? 정답은 저는 강가체를 고르겠습니다.
대신하여 싸운다.
왜냐? 카밀이 궁 써버리면 이동속도가 소용이 없다. 그냥 딜 박아야 된다. 근데 바루스 정글 굉장히 잘 도는데? 그라가스랑 별 차이도 안 나.
두려움은 가장 큰 적이다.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.
내가 지겠는데? 이거는 도망갑시다. 내가 진다. 이거 카밀이 여기가 와드가 아니라면은 무조건 올 거거든요?
데마시아를 위하여 전진! 제의를 위해!
좋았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전령까지 풀어줘.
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.
이거 집 가는 거 막아야 돼요. bottom에 텔 타려고 하는 것 같거든요.
두려움은 가장 큰
아, 쉴드! 쉴드 때문에 이게 안 되네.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쉴드 생각을 못했네.
진영을 무너뜨려라!
근데 카밀 거기서 집 가버리면 포탑이 깨집니다.
국왕 폐하의 이름으로
쉴드가 빠져버리면 죽어야죠.
눈도 깜짝 안 한다. 제
안녕?
전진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제압되었습니다.
음,
우리의 대의
안녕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잊어선 안 된다.
자이라 텔포 자이라야?
정의로 심판하겠다.
이렐리아는 내가 먼저 때리면 이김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내가 먼저 때리고 이 스킬을 피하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데마시아.
도저히 막을 수
이걸 내가 위에서 압박을 줘버리면? 카밀 어디까지 가는 거니?
두려워 마라. 내가 간다.
아씨.
돌격!
<laughs> 야, 그걸 집에 안 가? 근데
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.
이제는 못 잡을 듯.
카! 진영을 무너뜨려라! 그
카밀아, 나를 쳐봐. 그렇지.
왕폐하의 이름으로
죽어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일단 가는 중이긴 하거든. 너무 안 늦었으면 좋겠는데. 어? 아, 뒤에 베인 오는 걸 못 봤어.
너 자신을 믿어라.
하지만 not bad. 먹었으면 된 거야. 슬로우 걸어주면서 이렐리아까지.
처치했습니다.
이렐리아 잡은 다음에 바론을 먹어버리면 어떨까? 이렐리아는 나한테 절대 도망 못 치거든. 왜냐? 지금 망자의 갑옷이기 때문에.
전진! 전진!
근데 도망갈 수 있을지도. 아쉬운데? 아씨.
그 우리의 대의 잊어선 안 된다.
야, 카밀아. 아씨. 우리 카밀이가 정신이가 나갔어요. 야, <coughs> 그라가스 저 bottom인데 바론을 안 친다고?
힘을 보여.
아, 근데 베인이 미드라 좀 느린데? 이거 치면 안 되겠다. 아, 칠까? 아, 모르겠다. 그냥 쳐.
우리의 행적은 미래를 결정한다.
이미 빼, 빼는 건 이미 늦음. 나이스.
돌격! 진영을 무너뜨려라!
빼, 빼, 빼. 이제 빼야 돼.
사람 적을 처치했습니다.
빼자, 빼자.
제압되었습니다.
그거 칠 때가 아니야!
좋았고요. 바루스보다 살짝 늦게 가주는 센스.
희망을 전파하리.
카미라 탑라인 절대 못 밀지.
눈도
카미라 내 이동 속도가 보이나? 오백이 넘어. 내가 지겠는걸? 가보자 가보자. 저 이동속도 오백입니다.
데마시아는 하나다.
아, 미안. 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
대신하여 싸운다.
나이스. 어, 이거 내가 뒤에서 쳐버리면? 갑니다 갑니다. 야, 어, 일단 그라가스 죽임.
전설의
룰루 죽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 다음에 애쉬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점멸 써버리고 애쉬 무조건 죽인다. 왜냐면 여기서 밀고 있기 때문에 집 가는 걸 최대한 막아줘야 되거든요.
포탑을
버티어라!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광폐하의 이름으로
안되나? 아, 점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근데 이거 밀겠는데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이거 죽겠는데 둘 다? 나이스. 어, 자이라 모르겠다. 화이팅! 저는 모르겠습니다. 근데 빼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알겠네요. 테마시아 가 안되네.
데마시아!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
어, 일단 믹서기로 갈았어.
더블 킬.
우리의 배인.
그냥 가면 되겠는데 이거? 끝났네.
더블
수고하셨습니다.
망.
캐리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.